자, 이번 강의에서는 수학을 못하는 학생의 특징을 살펴보고 너희들이 왜 수학을 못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 첫 번째, 바로 생각은 바보처럼 행동은 천재처럼 한다 이거야. 이 얘기 들으면 처음엔 좀 감이 잘 안 잡힐 거야. 그럼 이게 무슨 소린가 한번 얘기를 해줄게. 보통 수학 공부를 하다 보면 당연히 수학이 어렵겠지. 어렵고 하니까 하는 소리 중에 제일 많은 게 이거야. 바로 선생님, 저는 수학 머리가 없는 것 같아요. 수학 머리가 없어가지고 공부를 해도 성적이 잘 안 오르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 이렇게 핑계를 대는 거지. 하지만 실제 우리나라 학생들 중에 수능 수학 공부는 노력으로 다 할 수 있어. 근데 하기 싫으니까 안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은 바보처럼 하면서 행동은 어떻게 한다? 성적 공부는 안 하고 공부 안 하면서 성적을 오르길 바라는 거야. 이게 말이 안 맞지. 만약에 생각을 이렇게 수학이 머리가 없다고 생각을 했으면 행동도 바보처럼 우직하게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직하게 문제를 풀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 하기 싫으니까. 물론 너희들 마음이 이해가 안 가는 거 아니야. 너희들도 보다시피 내 몸을 보면 좀 살이 쪘지. 살이 쪘어. 나도 살이 쪘으니까 살이 빼고 싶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제 헬스를 하려고 마음을 먹어. 오늘 헬스 해가지고 복근도 만들고 팔 근육, 뭐 등 근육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막 생각을 하는데 막상 행동은 운동은 조금 하고 그냥 막 처먹은 거야. 삼겹살도 먹고 피자도 먹고 햄버거도 먹고 그냥 막 먹어, 막 먹어, 먹고 싶은 대로. 그래놓고 하는 말이 뭐냐면 내 체질적으로 살찌는 체질이라서 운동을 해도 안 빠지나 보다. 나도 핑계를 대는 거야. 하지만 나랑 너희랑 차이가 뭐냐면 나는 지금 살 못 뺀다고 죽는 거 아니거든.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너희들은 올해 수능을 봐야 된다 이거야. 이렇게 공부하면 절대 수능을 잘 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음을 다잡고 생각을 자기 수학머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 행동도 바보처럼 열심히 하자 이거야. 알겠어? 이것뿐만 아니라 실제 문제풀이 방법에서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어. 바로 어떤 부분이냐면 어려운 문제 풀 때야. 모르는 문제 나왔을 때. 너희들이 모르는 문제 나왔을 때 어쩌냐? 바로 해설지를 보겠지. 모르는 문제 나왔으니까. 그럼 해설지를 딱 보면 네가 이미 공부한 파트이기 때문에 이해가 잘 돼. 그치, 내가 난데. 그래서 이해가 딱 잘 돼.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풀어보니까 되니까 그러고 넘어가. 그때 체크를 하고 넘어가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양심 있는 사람이야. 하지만 대다수 학생들은 체크도 안 하고 다시 푸니까 풀리니까 그냥 맞았다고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공부하는 게 제대로 된 걸까? 절대 아니야. 이렇게 공부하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 그럼 진짜 수학 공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처음에 수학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하겠어? 먼저 조건을 적고 그 조건에는 뭐 정리, 공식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그것들을 막 혼합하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문제풀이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이 방식에는 맞는 풀이 방식도 있을 거고 틀린 풀이 방식도 있어. 물론 문제, 수능 문제나 이제 모의고사 칠 때는 맞는 풀이로 푸는 게 중요해. 하지만 수학 문제 연습할 때는 이 틀린 풀이를 적어보는 것도 중요한 공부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틀린 문제를 풀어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우리가 정답을 찾아야지 진짜 내 공부가 된다는 거야. 진짜 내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시행착오도 겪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해설지를 봐버리면 바로 정답으로 직진하는 거야. 그러니까 직진해버리니까 전혀 경험을 해보고 시행착오를 못 겪으니까 내게 되질 않아. 기억이 안 나. 이렇게 공부하면. 실제로 해설지를 보고 푼 문제를 한 며칠 뒤에 다시 풀어보면 99%는 못 풀어. 진짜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절대로 해설지는 멀리 해야 되는 거야. 해설지는 최대한 멀리 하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문제를 풀어야지 진짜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 볼 수 있어. 알겠나? 이제부터 절대 해설지를 보지 말고 최대한 해설지를 멀리 하도록 하자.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해설지를 봐야 되는 상황도 있어. 문제를 딱 봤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들어갈지 감도 안 잡히는 거야. 조건이 뭔지도 모르겠고 이 문제가 뭘 말하는지도 모르겠어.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해설지를 봐야겠지. 그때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 자, 해설지가 꼭 필요한 경우 첫 번째 바로 당연히 해설지를 보고 이해를 하고 한번 풀어볼 거야. 그 단계는 똑같아. 두 번째, 별표를 체크하자. 네가 해설지를 보고 푼 문제라면 무조건 별표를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 네가 해설지 본 문제가 어떤 건지는 꼭 확인을 해야 한다는 거지. 자, 이렇게 월요일에 체크를 여러 문제 하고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주중에 체크한 문제를 모으다 보면 어느 정도 꽤 쌓일 거야. 그럼 이걸 언제 다시 푸냐? 바로 그 주 주말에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야. 왜 바로 안 풀고 주말에 푸냐면 바로 풀게 되면 머릿속에 해설지를 본 기억이 남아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풀게 되면 해설지를 보고 푸는 거랑 큰 차이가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모은 후에 어느 정도 기억이 흐릿해질 쯤, 그래서 그 주 주말에 다시 한번 쫙 풀어봐야 되는 거야. 해설지를 꼭 봤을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거야. 꼭 다시 한번 기간을 두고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안 되면 절대로 늦게 안 돼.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해설지를 꼭 이렇게 이용하도록 하고, 자, 다음 특징. 두 번째, 문제풀이를 대충 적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건 많은 학생들이에요. 공부를 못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 해설풀이를 이렇게 적어. 자, 보자.
연습장이 딱 있으면 자신 있게 중앙에다 풀이를 딱 적어. 처음에 시작하면. 그 다음 풀이는 연속되는 풀이 여기도 적었다가 요 계산은 여기도 적었다가 저기도 적었다가 여기도 적었다가 그냥 막 적어. 꼴린 대로 막 적는 거야. 느낌대로. 글씨도 개판으로 그냥 적어 막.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냐. 풀이를 알아볼 수가 없겠지. 그럼 얘기를 들으면 많은 학생들이 이래. 문제만 풀면 장땡 아니냐. 이렇게 해도 저 문제 맞는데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러해도 꼭 풀이를 깔끔하게 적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그 이유 첫 번째, 바로 검산을 할 수가 없어. 검산이 뭐냐? 검산이라 하면 네가 푼 문제가 맞는지 틀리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잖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려면 당연히 풀이 과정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거나 아니면 네가 구한 답을 가지고 역추적해서 한번 봐야 되는데 이렇게 풀이를 적어놔 버리면 아니 순서도 모르는데 어떻게 추적을 하겠어. 풀이 순서를 모르는데 네 글씨도 헷갈리고. 그렇기 때문에 검산을 위해서는 꼭 깔끔한 풀이가 필요해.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어려운 문제가 풀 때 문제가 생겨. 지금같이 쉬운 초보 단계 2, 3분짜리 문제 풀 때는 one step으로 문제가 바로 풀리기 때문에 크게 이 문제 풀이의 문제성을 느끼지 않아. 하지만 이제 날이 가면 갈수록 이제 고난도 문제를 풀게 될 쯤에 되면 고난도 문제의 경우는 one step에 바로 풀리는 게 아니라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여러 가지 단계로 풀리게 되고 이 3스텝에서 구한 게 one step에 적용되기도 하기 때문에 풀이가 중요한 거야. 그렇게 되면 3스텝에서 one step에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어느 게 3스텝이고 어느 게 one step인지 모르는 거야. 당연히 막 엉키니까 잘못하면 문제 풀 때 실수를 하는 거야. 실수 안 할 수도 있지만 실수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우리는 그런 가능성은 배제시키도록 해야 돼. 그렇기 위해서 풀이를 깔끔하게 적어야 한다는 거지. 평소에 그렇게 실수 안 할 수도 있지만 수능에 실수하면 어떡해. 그럼 말짱 도루묵이야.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풀이를 깔끔하게 적어야 돼. 그럼 이 풀이를 어떻게 적으란 말인지 얘기를 해보면 첫 번째, 글씨를 최대한 깔끔히 적어야 돼. 이 깔끔히 적는다는 말이 글씨를 이쁘게 쓰라는 말은 아니야. 이쁘게 못 쓸 수도 있지. 네가 글씨를 애초에 잘 많이 써보지 않았으면 글씨를 못 쓸 수 있어. 하지만 자기가 쓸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깔끔히 쓰라는 거야. 사람마다 그 정도는 다르겠지만 내가 최대한 알아볼 수 있게 글씨를 쓰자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무조건 이건 제일 중요해. 바로 풀이를 이렇게 뒤죽박죽 쓰지 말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 쓰자는 거야. 그걸 연습하기 위해서 처음에 그게 익숙치 않을 때 연습장을 줄이 없는 걸 쓰는 것이 아니라 줄이 있는 연습장을 통해서 풀이 연습을 해야 돼. 위에서 아래부터 쭉 쓰는 연습을 해야지 깔끔한 풀이 연습을 할 수 있어. 알겠나? 자, 그럼 다음 특징으로 넘어가 보자.
다음 특징 세 번째, 고민하는 척만 한다. 고민하는 척만 한다. 이거 얘기는 들으면 뜨끔한 학생도 있을 거야. 뜨끔한 학생들도 있고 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학생도 있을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하는 학생과 공부를 못하는 학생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 공부를 잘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손이 놀지를 않아. 처음부터 막 적는 거야. 문제를 딱 보면 정의도 적었다, 정리도 적었다가 조건 적고 막 적어. 쓸데없는 거라도 일단 적고 봐. 손이 놀지 않게 막 뭔가를 적거든. 하지만 공부를 못하는 학생 같은 경우 어려운 문제가 딱 나왔어. 머리가 싹 아파. 그럼 어떻게 한다? 팔짱을 싹 끼고 아래를 한번 싹 쳐다봐. 딱 잠자기 좋은 자세지. 이 자세를 취하고 뭘 하냐? 자기는 수학 공부한다고 이야기를 해. 하지만 실제로는 머릿속에 딴 생각을 하고 있어. 어제 먹은 반찬, 어제 고기 반찬 맛있었는데 오늘도 먹고 싶다 생각도 하고 순이 보고 싶다, 영희 보고 싶다 막 생각을 하는 거야. 딴 생각을 하니까 당연히 수학 공부는 머리에 들어오지 않지. 그래서 절대로 팔짱을 끼면 안 되고 이 팔짱 끼는 자세가 수능 공부에서 제일 안 좋은 자세야. 이 자세는 절대 취하면 안 돼. 그럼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손이 놀지 않아야 돼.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고민을 잘하기 위해서는 손이 놀지 않아야 돼. 일단 얼핏 보면 손을 막 적고 쓸데없는 것도 적으니까 공부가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수학 공부를 잘하려면 수학 연습 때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효율적인 풀이는 수능 때 하면 돼. 문제 연습 때는 비효율적으로 막 적어보면서 아까 말했듯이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그런 걸 다 손으로 적어보면서 겪어야 돼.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지. 알겠나? 그렇기 때문에 손을 항상 움직이자. 이 부분이 세 번째 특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자, 지금까지 공부 못하는 학생들의 특징을 살펴봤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 첫 번째, 생각은 바보처럼 행동은 천재처럼. 이걸 통해서 풀이 방법을 어떻게 해설지를 안 보고 풀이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두 번째, 풀이를 대충 적는다. 이 두 번째 이야기를 통해서 왜 풀이를 깔끔하게 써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 마지막 세 번째, 고민하는 척만 한다. 이 부분에서 모르는 문제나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손을 항상 움직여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어. 자, 지금까지 이 나온 특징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나쁜 습관을 인정하고 이제부터 고쳐나가서 제대로 된 수학 공부를 해나가도록 하자. 자, 이번 강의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 안녕.